맡은 윤현민입니다. 저희 영화 보는 100분이 여러분들에게 웃음을 많이 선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봐주시고요. 또 주변 분들에게 많은 입소문도 부탁드립니다. 남은 추석 연휴 웃는 일들만 가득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가문의 영광 리턴즈에서 장진경 역을 맡은 유라입니다. 우선 추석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한신 한신 굉장히 공들여서 찍었으니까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남은 연휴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탁재훈입니다. 좋은 명절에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선택을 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가 이렇게 많이 오셨는데 이 정도 추세면 지금 한 140만 돌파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조금만 기운 내주시면 저희 300만 또 돌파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좋은 귀중한 시간에 가문의 영광 리턴즈 선택을 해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진 역할의 기은세입니다. 오늘 같은 추석에 이렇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재밌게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우리 스태프들이 처음으로 와가지고 <laughs> 제 이름을 처음 불러줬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이 영화에서 야파리 역할을 맡고 있는 추성훈입니다. 이렇게 우리 영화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가문의 왼팔 종칠 역을 맡은 고윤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